여러분, 다니엘은 영향력 있는 자였습니다. 어느 정권에 있든지 어느 제국에서 일하든지 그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모든 왕들에게 끼쳤고 모든 백성들에게 끼쳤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그 믿음과 꿈 해석과 능력을 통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조서를 발표합니다. 다니엘서 3장 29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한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이 풀무불에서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면 몸을 쪼개버려라. 참 터프합니다. 예, 몸을 쪼개고 거름터로 삼아버릴 거다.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이런 조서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100배 낫죠. 근데 이제 다리오 왕도 또 조서를 내립니다. 사자굴에서 건진받은 하나의 역사를 보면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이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진 이 기적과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자이다. 모든 백성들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지니라. 이런 조서를 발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 다리오 왕은요, 여기까지만 말했으면 안 돼요. 두려워하는 것만으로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리오 왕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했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상 숭배를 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명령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랑 없이 두려워만 한다면 바른 신앙 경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우상숭배를 버리고 세상의 죄악들을 버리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헌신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이고 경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대답이 없으세요?
우리 아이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말로 사랑하는 건요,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행함이 있어야 되고 그 행함에 진실함이 있어야 돼요. 행하되 자기 의를 드러내고 사람들이 보이기 위한 것이며 또 자기 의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행함이 있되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는 그런 행함이어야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분을 섬기라. 여러분과 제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진실함으로 주만 섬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리오가 이 법령을 내린 이유는 뭘까요? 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선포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존재가 초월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살아계신 분이시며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은 죽은 것이며 동물만큼의 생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참 얼마나 어리석은지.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러분 돼지머리 갖다 놓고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거기다 돈을 돼지머리 또 돼지머리 입에다가 또 돈을 꽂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행위인 것입니까? 그 어떻게 죽은 돼지머리가 어떻게 우리를 축복할 수 있으며 우리 구원자가 되며 우리를 축복하는 자가 될 우상이 그런 신이 될 수 있겠습니까? 힌두교에서는 소 짐승들도 신으로 섬기지 않습니까? 태양, 물, 돌 이런 것들 신을 섬기고, 우리 선교사님이 있는 그 선교지만 해도 1억 개가 넘는 그런 신이 있대잖아요, 여러분. 아니 이런 어떻게 쓰잘데없는 잡다한 것들이 여러분 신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참으로 상식적으로 좀만 생각해봐도 이건 신이 될 수 없잖아요. 참 인간은 참 어리석고 미련하기 그지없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초월적인 신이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영이시고 시공간을 초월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어찌 유한한 인간과 이 땅의 존재가 썩없어진 존재가 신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모든 인간과 동물과 모든 것 다 죽어 썩어서 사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지 않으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전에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 초월적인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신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적 주권을 가진 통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와 지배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하지만 이 절대 주권은 여러분 사랑과 공의가 충만한 주권이에요. 제가 어제 선교사님과 대화 나누면서 그 선교지가 뭐랄까요, 좀 이렇게 독재 같은, 또 그 나라 밑에 있는 나라는 에 대해서도 나눴는데 완전 거기 완전 독재고, 예, 아직도 사회주의 체제가 이렇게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나는 또 그 밑에 있는 나라에서 나는 그 천연가스로 겨우겨우 살고 나머지는 다 그냥 그 나라의 독재자가 착취하고 마음대로 하고 백성들은 굶주리고 고통스럽고 너무너무 고달픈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북한만큼, 아니 북한보다도 더 폐쇄적이고 더 못 산다는 거예요. 원래 선교사님은 지금 있는 선교지 말고 그 나라 밑에 있는 나라를 가려고 그랬었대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 나누면서 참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독재자가 아님이 감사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악하고 정말 자기 중심적이고 정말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는 신이 아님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과 공의와 지혜와 총명이 충만하신 완벽한 사랑과 공의와 지혜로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그런 절대주권을 가진 자인 것입니다. 절대주권이라 해가지고 우리를 함부로 하는 그런 절대주권이 아니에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드는 그런 주권이 아니에요. 우리를 인격체로 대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런 절대주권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대주권에 대한 반감이 있는데 여러분, 그 바르게 이해된 것입니다. 완벽한 사랑의 통치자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처럼 사랑 많으시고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비할 자도 없으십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도요, 그 창시자가 말만 했지 대신 십자가에 죽은 자는 없어요. 어떤 종교 창시자도요, 다 인간이에요. 그들의 죽음의 무덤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무덤이 없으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죽기까지 사랑한 그런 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 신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우리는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꿈만 같지 않습니까? 네? 우리 아이들 볼을 한번 만져 꽂아보세요. 우리 정말 이게 우리가 이런 좋으신 하나님 믿는 게 꿈인지 생시인지 정말 너무나 너무나 꿈 같은 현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아들 내어주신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산성도 여러분, 사실 이것은 꿈 같은 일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고 이 초월적인 존재이신 완벽한 통치자이신 하나님 믿는 이 자체가 여러분 정말 꿈만 같은 일인 거예요. 너무나 감격스럽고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 하나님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 이미 이 세상 가장 행복한 자가 되었고 이미 가장 소중한 자가 되었으며 우리 완벽한 구원을 이루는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 절대자이신 하나님, 절대주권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말씀드린 대로 사랑하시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시고 거룩함으로 사랑하시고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생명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으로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오직 사랑으로, 오직 섬김으로 주 앞에 믿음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자이시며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비할 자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통치는 완벽한 통치이며 하나님의 주권은 절대 주권이며 그 모든 걸 사랑과 공의와 지혜로 하시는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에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